경주는 소멸도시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지금 원도심은 빠르게 공동화되어 가고 있다. 이런 어려움에 처한 원도심이 지역경제의 선순환과 활성화를 통해 경주경제의 중심으로 발전하고 따라서 외곽의 구도심이 발전하는 방향으로 가야 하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원도심에서 경찰서 등 행정기관들의 경주의 외곽 구도심으로 빠져나가고 있다. 가뜩이나 어려운 원도심이 더욱 어려워지게 되는 것은 어려워지게 되고 결국은 파멸하고 말 것이다.
저희들이 여러 차례 의회에도 보고를 드렸고 시민들에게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지금 경찰서 부지 안에는 한 250명 정도의 직원들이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지가 이전이 되면 우선 그 낙후된 본관 건물은 철거를 해야 될 것 같고요. 주차장 확보를 하고 나머지 건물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제2청사를 옮긴다 하는 그런 개념으로 두 개의 국 정도를 옮겨갈 계획입니다. 그렇게 됐을 경우에 323명 정도의 직원들이 근무를 하게 되고 지금보다는 훨씬 더 많은 민원인들이 그 청사에 출입을 하게 될 것이기 때문에 아쉬운 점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지금보다는 훨씬 더 많은 경제 효과가 있지 않을까 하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역대 지방선거의 시장 공약사항에서 또 국회의원 공약사항에서 경주 역사부지 활용 방안으로 행정복합타운 조성할 것이라고 수차례에 걸쳐 공약한 바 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경찰서 같은 공공기관이 빠져나가는 데 강 건너 불구경하듯 경주 역사부지 행정하면 경주 역사부지 행정복합타운 조성사업은 요원해지는 것이 아닌가 생각한다. 공공기관이 도심 외곽으로 이전함으로써 생겨나는 불편과 사회적 위험은 도대체 누가 보상할 것인가?
경찰서 이전 부분은 별개로 추진된 사항이고요. 행정복합타운이 이제 결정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앞으로 제가 볼 때는 적어도 7, 8년 정도 시간을 둬야 되기 때문에 그때까지 기다리기에는 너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고 있고, 그래서 우리 행정복합타운은 행정복합타운대로 여러 가지 계획을 세워서 그것이 우리 경주 발전에 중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차근차근 준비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